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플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리플 같은 경우에는 3,000원 구간에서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를 드렸고, 그리고 나서 좋은 상승이 나온 이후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변동성 구간, 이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9월 달에 강한 호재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8월 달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나오면서 개미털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9월 달에 좋은 상승이 나오긴 할 텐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바로 고점에서 어떻게 매도 타이밍을 잡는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9월 달에 고래들이 강한 상승 분출 이후에 고점에서 자신들의 물량을 대량적으로 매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되면 가격 같은 경우에는 급격한 조정으로 빠지면서 이제 고점에서 매도를 한 사람과 못한 사람이 엄청난 수익률에 대한 차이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9월 달에 대한 일정에 대해서 안내 드릴 텐데, 가장 중요한 우리가 고점에서 어떻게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지 그 내용까지 하나하나 다 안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어떤 일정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일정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 중 하나이죠. 많은 분들이 호재인 것은 알지만 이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게 대부분입니다. 제가 오늘 그 방법까지도 하나하나 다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 이슈가 나오게 되면 500%에서 많으면 1000% 이상까지 올라가는 흐름을 많이 보이죠. 그러면 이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강세 흐름이 나오는지, 그리고 시장에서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다들 궁금해하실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리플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누구죠? 결국 재단 측의 고래들입니다. 이 고래들이 전체 물량 중에서 최대 60%가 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이 고래들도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호재 일정을 바탕으로 가격대를 높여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가격대만 높여놓는 게 아니라 고점에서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해야 되기 때문에 시장에 많은 거래량을 유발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래들은 이 일정을 이용을 해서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어떻게 흐름을 만들어낼까요? 지금부터가 영상의 핵심입니다. 이제 고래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겠죠. 그 중에서 약 10% 정도를 사용을 해서 상승을 시킨 후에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겁니다. 그런데 고래들이 물량을 사용한다라고 해서 우리한테 안 좋은 걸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제 고래들도 말씀드렸듯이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강제로 상승을 만들기 때문에 저희는 그걸 이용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고래들이 갖고 있는 현재 물량을 3,900원대에서 전량 매도한다고 했을 때의 가치를 1조 원이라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부 비중을 사용을 하면 10% 정도 약 1천억에 대한 물량을 사용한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이 일정으로 가격을 2배에서 3배만 높여서 매도할 수 있게 되더라도 남은 9천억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2배면 1조 8천억, 그리고 3배만 높이더라도 2조 7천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래들의 입장에서는 일부 비중을 포기하더라도 나머지 물량을 통해서 수천억, 수조 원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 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까? 결국 이득이 있기 때문에 고래들이 물량을 사용을 해서 이거를 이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일정으로 인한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나옵니다. 보통 일정 임박하기 전 2주에서 3주면은 강력한 상승을 대부분을 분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9월 달에 들어선 현재 시기부터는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파악을 미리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언제쯤 강한 흐름이 나오겠구나, 우리가 어디서 목표가를 설정하면 되겠구나 하는 예측을 해볼 수 있으면서 이런 예측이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일정에 대한 파악을 미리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매도 타이밍입니다. 왜냐하면 이 강한 상승이 분출이 되고 고점에서 안착하고 횡보하려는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면 고래들은 그때서부터 물량을 매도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시점에서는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이제 가격은 자연스럽게 조정 구간으로 빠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는 게 사실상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타이밍이 바로 이 일정 3일에서 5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앞으로 나올 조정 구간을 피하시면서 우리가 고점 라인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조금 놓치기 싫다, 그리고 리플에 신규로 진입해보고 싶다, 아니면 나는 리플을 지금도 좀 길게 들고 있는데 이번에 대응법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174-4685번으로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초보자분들이나 본업하시면서 시간 없으신 분들은 지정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차근차근 하나씩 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010-5174-4685입니다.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 이런 거 없이 전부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드려도 진짜 수익이 나오냐, 진짜 말한 대로 상승이 나오냐 의문이 드시는 분들은 분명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정이 다가오면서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타점 잡아드렸는지 예시를 통해서 추가적인 설명 도와드리고 이 리플의 일정과 타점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월렛커넥트이고요. 이 월렛커넥트 코인도 5월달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lockup 일정 계획 안내 드렸습니다. 매수가는 550원, 1차 목표가는 1250원, 2차 목표가는 1880원, 그리고 5월 30일 전에 전량 매도 날짜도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1차, 2차 목표가 모두 도달을 했고 6월달에 이제 lockup 해제 후에 폭락세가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최근 강세를 보였던 이 퍼치펭귄 코인은 6월 말에 구독자분들에게 lockup 일정 안내 드렸어요. 매수가는 15원, 1차 목표가는 30원, 2차 목표가는 54원, 전략매도 날짜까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렇게 1차, 2차 목표가 모두 무난하게 도달을 했는데 이 목표가 이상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왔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서 저희는 욕심을 부리시면 안 돼요. 왜냐? 그 뒤에 어떤 흐름이 전개가 되었죠? 월렛 커넥트만 보시더라도 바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오히려 욕심을 부리신 분들은 제대로 수익을 보기가 힘들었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최근에 이렇게 lockup 해제가 나오는 종목들, 이 리플 포함해서 솔레이어라든지 아니면 이 월렛 커넥트, 퍼치펭귄 전부 다 300% 이상까지 강한 흐름을 많이 보여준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이 발표되기 전부터 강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정에 대해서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이러한 상승에 대한 기회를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지만 기회는 생각보다 자주 오지만 그 기회를 잡으시는 분들이 없는 것이라고요. 이번에는 그 기회를 잡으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받아가시는 방법 안내를 드리자면 010-5174-4685번으로 숫자 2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lockup 자료뿐만 아니라 대응 전략, 타점 전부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니까 한번 참고해서 공부해보시고 수익도 조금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다면 영상 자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지금까지 참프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더욱 유익하게 뵐게요. 감사합니다.